최근 들어 무릎 통증을 치료하는 방법으로 뜨겁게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줄기세포 주사 치료입니다. 2023년 7월 신의료기술로 공식 승인이 된 치료법으로요. 무릎 통증을 수술 없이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로 치료하는 방법이죠. 수술 없이 치료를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많은 환자분들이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아픈 내 무릎에 딱 맞는 치료법을 적용하려면 이것을 꼭 명확히 알고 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도 나도 줄기세포 주사 치료를 받으면 아픈 무릎이 완치될 거라는 환상에 가까운 기대를 가지고 병원에 찾아오시고 계시는데요. 수술 없이도 무릎을 치료할 수 있는 상태라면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요법이 아주 괜찮은 치료법입니다. 하지만 수술을 해야만 하는 무릎 상태라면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로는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이 주제를 명확히 보여주는 치료 방법이 두 가지인데요. 바로 카티스템 수술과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요법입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내 무릎에 맞는 치료법을 선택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먼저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요법으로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첫째, 외관으로 볼 때 비교적 다리가 휘어있지 않고 곧은 다리를 유지하고 있는 분이요. 또 둘째로 신체 사이즈에 비해서 체중이 아주 높지 않으신 분. 또 세 번째로 과거에 크게 무릎을 다친 경험 또는 관절경 수술을 받은 경험이 없는 분들. 그리고 네 번째로 관절 운동 범위가 비교적 넓어서 자유롭게 자세를 취할 수 있는 분들. 이 네 가지에 해당된다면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요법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O다리나 X다리 형태가 심한 분들, 과거에 무릎을 크게 다쳐서 수술받은 병력이 있거나 비만의 정도가 심해서 무릎에 걸리는 큰 부하로 어려움이 있는 분들, 그리고 관절이 불안정하거나 강직도가 심해서 잘 구부러지거나 펴지지 않는 분들은 골수줄기세포 주사 치료로 잠깐 효과를 보거나 아예 큰 효과를 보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경우들을 잘 따져보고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두 가지 치료법은 그 목표가 서로 다릅니다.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 치료의 목표는 무릎의 완전 회복보다는 현재 문제가 있는 무릎의 통증 감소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릎 통증만 줄어도 큰 도움이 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는 점인데요. 처방약에 의해서 2년, 3년 이상 병원 치료를 받으셨다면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 치료는 적극 권해드릴 만한 치료입니다. 염증과 통증을 직접 담당할 세포들을 주입해주는 월등히 고급 치료에 속하므로 기존 치료보다 훨씬 도움이 됩니다. 무릎 치료를 원해서 내원하시는 분들 10명 중에 그중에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이 한 7명 정도 될 정도로 적응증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습니다. 특히 일반 약보다 부작용이 훨씬 적어서 약으로 기대할 수 있는 효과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10명 중 3명의 경우 마치 줄기세포 주사치료를 받는 것을 만병통치약으로 생각해서 나을 수 있다고 기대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대로 말씀드리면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치료의 대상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위에 네 가지의 경우에 해당하는 분들일 텐데요. 이런 분들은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치료보다는 근본적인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 무릎을 아프게 하는 문제가 명확한 경우 이 문제들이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로 해결되기 어렵기 때문에 선행되는 원인들이 해결되지 않는 한 그 결과로 나타난 통증들 줄기세포와 관계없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휜다리가 심한 경우에는 먼저 다리 교정 절골 수술을 하지 않는 한 줄기세포가 무릎 연골 재생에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고요. 체중이 과도한 경우에도 새로 들어가 자리를 잡으려는 줄기세포들이 잘 정착하는데 어려움이 많아서 재생에 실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과거에 심한 무릎 손상으로 수술을 받은 경우에는 대부분 연골판에 결손이 있기 때문에 연골도 결손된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결손된 부분에 수술을 먼저 받으시고 줄기세포를 이식해야만 최적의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관절이 불안정한 경우 무릎이 앞이나 뒤로 움직이면서 통증이 발생하는데, 이것은 연골 결손으로 인한 통증이 아니라 무릎의 정확한 위치가 유지되지 않아서 발생하는 통증이므로 주사로 이식된 그 줄기세포가 큰 효과를 보여주기 어렵습니다. 또한 관절이 잘 안 구부러지거나 안 펴지는 분들은 대개 관절의 마모가 심한 분들이며 이미 앞뒤로 퇴행성 골극들이 심하게 자라나와 있어서 이것 또한 줄기세포만으로 큰 효과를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줄기세포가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먼저 만들어줘야 하기 때문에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치료를 시행하기 전에 선행 조치를 취하는 수술을 받으시고 줄기세포 주사치료를 해야 제대로 효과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70%는 이런 경우에 해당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치료를 적극 고려해 보시는 것, 또 전문의와 상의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보험회사에서 이 줄기세포 주사치료를 받았으므로 향후 더 큰 치료를 하는 것이 면책에 해당한다고 할 경우 환자분들께서 큰 치료를 받을 때 한 번 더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받는 줄기세포 치료가 최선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도록 담당 전문의와 잘 상의하셔서 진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내 무릎에 과연 어떤 줄기세포 치료법이 더 필요한지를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궁금증이 해소되셨을까요? 앞으로도 여러분이 궁금하신 것들을 정리해서 설명드릴 예정이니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